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오늘도 저랑 같이 신나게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오늘 십 일입니다. 하트 뿅뿅 날려주시고요. 오늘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을 뭐라 그러죠? 다른 말로? 그렇죠. Hump day, 낙타 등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아, 예사롭지 않은데요. <laughs> 자, <laughs> 힘든 하루가 될지라도 어떻게 돼 우리? 음, 신나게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엊그제 일월 일일입니다. Happy New Year 했던 것 같은데, 그쵸? 벌써 십 일입니다. 아, 시간 진짜 빨리 가요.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세요? 저는 와우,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하루하루 신나게 더 신나게 놀아야겠다라는 의무감이 듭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갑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렇죠. 이제 바로 나오지 않아요? 그렇죠? This too shall pass. 한 번 더. This too shall pass. 그렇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리고요. 머리가 안 돌아가요. 뭐라고요? <laughs> 오늘 hump day라서 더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뇌가 튀겨졌어요. 두 번 갑니다. My brain is fried. 한 번 더. My brain is fried. Excellent. 자, 아이고 잘했어. 음, 뭐죠? 남자한테는 attaboy, 여자한테는 atta girl. 음, 우리 강아지가 너무너무 잘했어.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오늘 쉬야를 거기다 했어. 어구 잘했어. 자, 수컷이면 attaboy, 암컷이면 atta girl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아유, 매운 거 땡겨요. 단 거 땡겨요. 계속 땡겨요. <laughs> 땡크, craving. 그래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크게 키우고요. 갑니다. 뭔가가 땡겨요. I am craving something. 한 번 더. I am craving something. 뭐 땡기는 거 있어? Are you craving anything? Are you craving anything? 나 단 거 땡겨요. I'm craving sweets. 한 번 더. I'm craving sweets. 매운 거 땡겨요. I'm craving something spicy. 한 번 더. I'm craving something spicy. 음, 뭐 음식 당기는 거 있어요? 뭐죠? What are you craving? What are you craving? Excellent. 잘하셨습니다. 자, 왜 하필 지금이야? <laughs> 그렇죠? 어. 아까 전에 밥 먹으러 할 때 안 먹고, 자, 왜 하필 또? <laughs> 자, 그리고 엄마 이제 방금 앉았는데 왜 하필 또 지금인데? 그렇죠? <laughs> 뭐라고요? 음. 자, 왜 하필 지금은 why now? 그 다음에 이 많은 직원들 중에 왜 하필 난데? Why me? 그렇죠? 음, 그리고 왜 하필 오늘 회식인데? Why today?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아, 우린 죽이 잘 맞아요. 음, 나랑 뭔가가 자, 마음이 좀 잘 통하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사실 자체가 정말 하, 마음에 큰 안도감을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쵸. 갑니다. We click. 음, 우리 너무 잘 맞아요. 우리 잘 안 맞았어요. 과거에는. We didn't click. But now we click. 음, 우리 지금은 잘 맞아요. 자, 그리고요.
빈속에, 공복에, 그쵸? 음, 공복에 커피 마시면 안 되지. 저는 마시거든요. 예, 그래서 위험을 달고 사는데 나는 공복에 커피 마시면 안 돼. 뭐죠? I shouldn't drink coffee. 공복에 빈속에 뭐죠? On an empty stomach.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음, 자꾸 자꾸 쓰십시오. 자, 가보도록 할게요. 나는 빈속에 술 마시면 안 돼. 뭐라고요? I shouldn't drink on an empty stomach. 한 번 더. I shouldn't drink on an empty stomach. 빈속에 약 먹으면 안 되지. You can't take your pill on an empty stomach. 한 번 더. You can't take your pill on an empty stomach. 빈속에 일하러 가면 안 되지. You can't go to work on an empty stomach. You can't go to work on an empty stomach. 아유, 빈속에 학교 가면 안 되지. You can't go to school on an empty stomach. You can't go to school on an empty stomach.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아유, 칭찬받았어. 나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아유, 과찬이세요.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뭐라고요? 그렇죠. I'm flattered. 자, 거울 보십시오. 거울에 내가 보입니다. 아, 님 좀 짱인데 뭐라고요? You are sick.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칭찬받았어요? 아, I'm flattered. 또 That is so flattering. Excellent. 잘하셨습니다. 그리고요, 지난 시간입니다. 음, 후이바오랑 루이바오가 헷갈려요. <laughs> 자, 뭐라고요? 그렇죠. I get 후이바오 and 루이바오 mixed up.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어? 나 이름을 착각했어요. 이름, 그 이름 어떻게 돼요? 이 이름이랑 저 이름이랑 헷갈렸을 거 아니에요? 그죠? 고, 요거를 요 자리에 넣으시면 돼요. The names. 그래서 I get the names mixed up. 착각했어요. 과거니까 어떻게 돼요? get을 got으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갑니다. 제가 이름을 착각했어요. 뭐라고요? I got the names mixed up. 한 번 더. I got the names mixed up. 헉, 제가 날짜를 혼동했나요? Did I get the days mixed up? Did I get the days mixed up? 음흠. 어, 난 항상 그 둘이 헷갈려요. I always get those two mixed up. I always get those two mixed up. 음. 예를 들어서 왜, 어, 주방 일에 좀 익숙한 사람들은 잘 알아요. 그런데 주방 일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salt랑 sugar 많이 헷갈려 하시던데? 그쵸? 소금이랑 설탕. 그쵸? 그럼 뭐 어떻게 돼요? I get salt and sugar mixed up. 아, 나는 소금이랑 그 설탕 되게 많이 헷갈려. 음, 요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자꾸 쓰십시오. 오늘은요, 두둥 따란! 최애. 그렇죠? 최애라는 게 가장 사랑하는 내가 무언가예요. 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내 최애 영화야. 이 얘기를 또 다른 말로 어, 내 인생 영화야. 어, 여기 최애 맛집인데? 여기 인생 맛집인데? 어떻게 말할까요? 그쵸? 음, 아마 제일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게 my favorite. 맞아요. 음, my favorite. 최애. My favorite movie. 내 최애 영화예요. 내 인생 영화예요. 내 최애 my favorite restaurant. 음. 요것 말고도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음, all time을 넣는 거예요. All time은요. 지금까지. 음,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가장 좋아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얘를 최애, 인생 요렇게 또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어떻게 여기다가 여러분 영화, 인생 영화, 최애 영화 뭐다? Movie 넣으시면 돼요. 맛집, restaurant 음, 쫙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어, 내 이거 최애 음식이야. Food 넣으시면 돼요. 넣기 나름입니다. 음, 그리고 최애가 많아. <laughs> 내 인생 영화가 한 몇 편이 돼. 그 중에서 하나야. 그럴 경우에는 one, 하나입니다. 뭐뭐의, 뭐뭐 중에 내 최애들 중, 내 최애들 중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one of my all-time favorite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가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this is 하나예요. 요거 쓰시면 되겠죠? One. 뭐뭐 중에 할 때는 of 쓰시면 돼요. 뭐뭐의. 그쵸? 내 인생 영화. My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All time favorites. 여러 개 중에 하나겠죠? 그쵸? 음, 그래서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응. 어, 영화니까 어떻게 돼요? 요렇게 쓰셔도 되고 favorite movies. 음, movies라고 해야 인생 영화 딱 명확하게 나오네요. 그쵸? 음. 얘는 요거에 적합하겠는데요? 어, 이거 내 최애 중 하나야. 어, 최애 무언가를 언급을 하지 않았어. 그쵸? 뭐 최애 영화다, 최애 맛집이다 언급하지 않고 그냥 내 최애 중 하나야. 그럼 뭐다? 어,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어, 이거 내 최애, 내 인생 영화 중 하나예요. 음, this is one of my favorite movies. 음, one of my all-time favorite movies. 자, 그렇다면 그것은 내 최애 음식이에요. 가볼까요? 그것은 it is 또는 that is whatever. 그죠? <laughs> 별로 중요치 않아요. 최애 음식이에요. My all time Favorite, 아이코, 음식이에요? Food 넣으시면 돼요. 음, 자, 그렇다면 예쁘게 쓰여진 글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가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this is 하나예요. One of 내 최애 영화. 음, 들 중에 하나죠? S 붙여야 돼요. 영화 여러 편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자, 가보도록 할게요. Go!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 movies. 한 번 더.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 movies. Excellent. 어, 그것은 내 최애 음식이에요. 뭐라고 할까요? That is my all-time favorite food. That is my all-time favorite food. 음, 야, 너 최애 음식이 뭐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다가 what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물음표. What is your all-time favorite food? 이렇게 물으면 돼요. Hey, what is your all-time favorite food? 음, 야, 너의 최애 음식은 뭐야? 내 최애 음식은 my all-time favorite food is blah. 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쉽죠? 음. 자, 이거 내 최애 중 하나예요. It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내 최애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제가 준비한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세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 인생 영화 중 하나야. 갑니다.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 movies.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 movies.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 movies.
자, 다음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 최애 음식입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Fresh lettuce is my all-time favorite food. Fresh lettuce is my all-time favorite food. Fresh lettuce is my all-time favorite food.
다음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내 최애 중 하나야. 갑니다.
It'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It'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It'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학습 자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씩 복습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이것은 내 인생 영화 중 하나예요. 갑니다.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 movies. 한 번 더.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 movies. 그것은 내 최애 음식이에요. 두 번 갑니다. Go. That is my all-time favorite food. 한 번 더. That is my all-time favorite food. 이거 내 최애 중 하나예요. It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한 번 더. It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자, 그렇다면 What is your all-time favorite movie? 여러분의 최애 영화는 뭡니까? 그러면 my all-time favorite movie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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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케이크 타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ll-time favorites를 치시면요, 이렇게 영상이 하나가 떠요. 이거 내 최애 중 하나예요 라고 나오죠?
자, 말하기 A레벨 도전해 보시겠습니다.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This is one of my all-time favorites. 하신 다음에 레벨 B 이상의 점수를 받으신 후에 달력에 smile 표시하러 가보도록 할까요? 갑니다. 오늘 hump day지만 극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난 소중하니까. <laughs> 자, 오늘도 화장실에서 영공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세요.